모든 만물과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 모두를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 모두를 우리 교회로 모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곳에 모여 진정으로 예배하는 성도의 예배를, 성도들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욕심에 끌려 물질의 유혹에 넘어지지는 않았는지, 교만한 마음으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하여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았는지 저희들의 죄를 돌아보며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사순절 주간으로 주님의 십자가 고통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 저희들의 죄를 고백하고 거룩함을 방해하는 일들을 절제하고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힘을 다해 나라와 이웃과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있사오니 기도의 용사들이 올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막힌 하늘문을 열어주시어 응답의 축복을 생명의 강물처럼 부어 주시옵소서. 머지않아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대한민국을 훌륭한 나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일꾼들을 세워주셔서 나라가 안정이 되고 국민이 평안을 누리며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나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가정의 물질적 어려움, 건강에서 생기는 어려움들이 저희들 힘들게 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믿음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가정에 큰 믿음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준비하며 이곳 저곳에서 힘을 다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성도들에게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저희들에게 선포하기 위해 단위에 서신 목사님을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에 저희 모두 은혜 받게 하시어 주님의 거룩한 성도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옵소서. 찬양대의 아름다운 찬양을 기뻐 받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